네, 안녕하세요. 청화신당입니다. 자, 갑진년 이월 어, 미생들은 어떨 건가? 양띠들은 어떨 건가? 양띠들도 그 우리가 항상 십이간지는 두 자씩 같이 가요.
네.
자축이 같이 가, 같이 가고 인묘가 같이 가고 진사가 같이 가고 오미가 같이 간다. 그러면 어, 미생들도 양띠들도 불로소득까지 뭐 말띠처럼 불로소득의 어떤 재물이 들어온다 이렇게까지는 말이 나오지는 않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의 기운, 그 재물의 기운 자체가 약하다고 할 수는 없어요.
음, 네.
불로소득이 아닐 뿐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일하지 않고 어떤 금전이 딱 들어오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살면서 일복 좀 많게 해주세요 그런 말 참 많이 해요.
네네네.
일을 차라, 내가 일을 열심히 하고 돈을 많이 벌겠다 이런 의지잖아요. 그런 기운은 상당히 강하게 들어온다. 어, 양띠에게.
어.
그런데 여러분들이 하나 중, 조심해야 되는 건 미생들에게 갑진년 이월은 인충이 들어온다라는 겁니다.
음, 네네.
사람과의 어떤 좀 부딪힘이 들어온다는 건데 이게 참지 못하면 사람을 잃어버리는 형국이다.
네. 음. 음.
어, 그런 말이 나오니까 그것만 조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결국은 참을인 자세시면 살인도 면한다 이런 말이 있죠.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, 아니에요.
네.
뭐 그 정도까지 뭐 견뎌야 되고 참아야 되고 막 그런 것은 아니지만 여러분 내가 항상 미워하는 사람들하고의 싸움은 그러려니 해요.
음.
그렇잖아요. 내가 미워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충이 있을 수밖에 없, 없지. 그런데 그게 아닌 내가 좋아하고 나, 나하고 친하고 또 나, 나하고 가까운 가족이고 이런 사람들하고 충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이런 사람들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.
그쵸.
어, 그런데 그거 한 가지가 이렇게 조금 거슬거리게 들어와.
예. 음. 음.
양띠에게는 인충이라는 게 거슬거리게 들어오는데 그게 어, 내가 평상시 싫어하는 사람, 평상시 나를 미워하는 사람 뭐 이런 게 아니고 내가 평상시 좋아하는 사람, 내가 평상시 친한 사람, 내 가족들 이런 가까운 느낌에서 이렇게 부대낌이 조금 들어오니까 인충에 대해서 좀 주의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우리가 어, 인생을 살면서 여러분 적을 만들지 말라는 말이 있어요. 아군을 많이 만들어야 돼요.
그쵸. 예.
내 편을 많이 만들어야 돼요.
음.
굿을 할 때 맞아요. 개인 무슨 우왕굿이 됐든 아니면 운맞이 굿이 됐든 어떤 굿을 할 때도 신령님이 항상 많이 쓰는 표현이 편들어주마, 역성 들어주마 이런 말씀을 많이, 많이 하시거든요.
음. 네네네네. 음.
내 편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. 현대사회를 살면서.
맞아요, 맞아요. 예.
내가 어떤 힘든 상황이 있고 또 어떤 그 부딪힘이 있고 이랬을 때 내 편을 들어주는 거, 그게 있잖아. 정말 백 년 먹은 산삼보다 더 도움이 될 때가 많아요. 나한테. 정신적으로는.
네네.
그렇잖아요. 내 편.
네.
그러면 아까도 그랬잖아요. 미생들이 일어나는 충은 내가 평상시 미워하고 내가 평상시 싫어하고 이런 사람이 아니라고.
음.
결국은 내 편이었던 사람하고 인충이 일어난다는 건데 여기서 내 편을 잃어버리면 안 돼.
네.
어. 적을 만들면 안 돼요.
음.
적을 만드는 거는 정말 그 사회생활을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이야. 근데 청하도 색깔이 너무 분명하고 말이 너무 분명한 사람이라 어, 적군이 좀 많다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그게 노력으로 좀 잘 안 되기는 해요.
네네. 아, 네.
성격상. 그래도 이월 달만큼은 양띠 여러분들은 그 부분에 조금 촉을 세우셔야 돼요.
네.
내 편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한다라는 그걸 꼭 유념하시라고 청하가 당부드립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